서울 등호 사인 연합뉴스, 최병국 기자 등호 사인 만성 관절통이 있는 사람들, 특히 노인들은 흔히 날이 궂으면 팔다리와 허리가 더 쑤신다고 말한다. 심지어 아직 비가 오기 전에 날이 흐려지기만 해도 몸이 먼저 신통하게 예보한다고도 한다. 이와 관련해 만성통증 환자 삼분의 이가 궂은 날씨에 통증이 심해지는 것을 느낀다고 응답했다는 설문조사 결과나 습도가 높아지면 윤활유 역할을 하는 관절액 점도가 묽어지거나 알러지성 신경전달물질 히스타민이 증가하기 때문이라는 설명도 있다. 또 비나 눈 자체가 아니라 흐린 날엔 기압이 낮아져 관절 주변 조직이 부풀어 올라 통증이 심해진다는 설도 있다. 미국 하버드의대 아누팜 제너 교수팀은 날씨와 관절통 관계가 사실인지 노인들의 근거 없는 생각인지를 조사한 결과 사실이 아닌 것으로 판단했다는 내용의 논문을 의학학술지 브리티시 메디컬 저널 비엠제이에 십삼 일 현지 시간 실었다. 에이치티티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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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엠제이 점 컴 슬래시 컨텐트 슬래시 삼오구. 제너 교수팀은 기존의 날씨와 관절통 간 상관관계를 연구한 결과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소규모 연구이고 관계가 있다는 것과 무관하다는 쪽이 엇갈려 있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이른바 빅데이터, 대규모 자료를 이용해 통계적 분석을 시도했다. 미국 건강보험 데이터를 이용해 이천팔에서 이천십이 년 중년 이상 나이 든 외래 환자의 진료 기록을 살펴보고 국립해양대기국 노어 데이터에서 환자 주소지의 날씨를 확인 대조했다. 비가 온 당일 또는 여러 날 비가 오다 그친 뒤 등 궂은 날씨와 관련 있는 시기에 등과 허리, 팔다리 관절통 때문에 의원을 찾은 환자 수와 맑은 때를 비교했다. 외래 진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변수를 조정하고 비교한 결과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수준의 차이점.